혹시 호두를 특정 음식과 같이 먹고 혈관이 꽉 막혀 신장이 망가졌다는 이야기 들어본 적 계신가요? 호두를 자주 챙겨 드시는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호두는 그 생김새가 마치 뇌를 닮았다는 이유로 고대 로마에서는 신들의 음식으로 추앙받을 만큼 귀족들만 누리던 특별한 음식이었습니다. 최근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로 이 호두가 선정되었는데요. 세계 10대 슈퍼푸드는 영양소가 많고 면역력을 증가시키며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등 많은 영양분을 가진 식품을 기준으로 선정됩니다. 이처럼 견과류 중에서는 가장 많은 영양분을 가지고 있으며 뇌 건강에 최고인 호두는 오메가3와 비타민, 미네랄, 섬유질이 풍부합니다. 그래서 심장 건강과 치매 예방뿐만 아니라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등 매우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몸에 무조건 좋다고만 생각했던 호두도 함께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으며 심지어 절대로 먹지 말아야 할 사람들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잘 알고 드셔야 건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호두와 함께 먹으면 좋은 궁합의 음식과 그렇지 않은 궁합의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호두가 독이 될 수 있는 최악의 경우 3가지와 함께 먹으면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 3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호두를 보약처럼 먹는 꿀팁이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그러면 바로 밑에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 부탁드립니다. 이제부터 호두를 꼭 드셔야 할 기적 같은 3가지 효능, 그리고 호두와 최악의 궁합을 이루는 음식 3가지와 호두의 건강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최고의 음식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호두의 놀라운 효능 중 첫 번째는 치매 예방과 뇌 기능 개선에 매우 좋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가장 무서운 질병 중 하나가 바로 치매인데요. 호두에는 오메가3와 엽산 등 신경보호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뇌세포를 활성화시켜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건강한 뇌세포는 기억력 증진과 뇌혈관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치매와 건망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호두를 하루에 3개 정도씩 꾸준히 섭취하면 치매 예방에 굉장히 좋습니다. 호두의 놀라운 효능 중 두 번째는 뇌경색과 심근경색 예방에 매우 좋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정말 주의해야 할 것이 뇌경색이나 심근경색인데요. 건강하다가도 갑자기 혈관이 막혀 그 자리에서 쓰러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질병은 예방이 정말 중요합니다. 호두에는 양질의 지방이 70% 정도를 차지하고 불포화 지방산을 비롯한 리놀렌산과 비타민이 풍부합니다. 이는 뇌신경 세포 파괴를 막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뿐만 아니라 호두에 함유된 오메가3는 혈관 염증을 줄여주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제거하여 끈적한 혈액을 묽게 해줍니다. 하루에 3알 정도 호두를 꾸준하게 섭취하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호두의 놀라운 효능 중 세 번째는 몸속 염증 제거에 매우 좋습니다. 혹시 모든 질병의 원인이 몸속 염증 때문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하루에도 수많은 음식을 섭취하면서 우리 몸속에는 영양분도 흡수되지만 나쁜 독소도 함께 흡수됩니다. 이런 독소는 우리 몸속 혈액을 따라 각 장기에 머물면서 독소를 배출하게 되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호두를 꾸준히 먹으면 몸속 염증 제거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호두에 들어있는 식물성 오메가3 지방산이 몸속 혈액의 독소를 제거해 염증 수치를 낮춥니다. 또한 호두의 폴리페놀과 비타민 성분은 체내 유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염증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하루에 3알 정도씩 호두를 섭취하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호두라도 잘못 드시면 독이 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최악의 궁합 음식은 바로 멸치입니다. 그동안 호두 멸치볶음을 반찬으로 즐겨 드셨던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멸치에는 칼슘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나이가 들수록 골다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 특히 폐경을 맞은 여성의 경우 50대 이후부터 골밀도 감소가 급격하게 증가하기 때문에 칼슘 섭취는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멸치라고 해도 호두와 같이 먹게 되면 오히려 건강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에는 골다공증 예방에 필수적인 칼슘의 흡수를 방해하는 피트산 성분이 매우 많습니다. 이 피트산 성분은 단단한 씨앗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낸 천연 식물 항산화제인데요. 이 성분은 몸속 유해 물질이나 환경 호르몬 등 체내에 쌓인 독소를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긍정적인 역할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피트산 성분이 몸에 좋은 칼슘과 철분 등 다른 미네랄 영양분까지 함께 배출시킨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멸치 호두볶음 대신 멸치에 풋고추를 넣어 드시는 것이 훨씬 건강에 좋습니다. 풋고추의 철분이 멸치의 칼슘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풋고추에는 섬유질과 비타민C가 풍부해서 멸치의 부족한 영양분을 보충해줍니다. 앞으로는 호두 멸치볶음 대신 풋고추 멸치볶음을 드시는 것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뇌 건강과 치매 예방에 좋은 호두를 보약처럼 먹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호두와 첫 번째로 궁합이 좋은 최고의 식품은 바로 꿀입니다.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아침 저녁으로 꿀을 한 숟가락씩 드시거나 자기 전에 따뜻한 꿀차를 한 잔 마시면 숙면에 큰 도움이 됩니다. 꿀에는 항균 및 항염 효과가 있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요즘처럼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지고 갑자기 추워지는 시기에 꿀을 먹으면 감기나 독감 바이러스 예방은 물론 기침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꿀은 필수적으로 챙겨 드셔야 하는 식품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꿀에 호두를 곁들여 드시면 그야말로 보약이 됩니다. 호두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은 혈액 속 독소를 배출시켜 염증을 없애주고 뇌세포를 활성화시켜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높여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호두와 꿀을 같이 먹으면 호두의 오메가3 지방산과 꿀의 항산화 물질이 서로 시너지 효과를 내어 염증 반응을 줄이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더욱 효과적입니다. 일주일에 3번 정도 꿀과 호두를 함께 섭취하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반대로 호두도 이렇게 먹으면 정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호두와 최악의 궁합이 되는 것은 바로 산패된 호두입니다. 몸의 건강을 위해 챙겨 먹었던 호두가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있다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문제는 바로 산패된 호두입니다. 많은 분들이 호두의 효능에 대해서는 잘 알지만 정작 보관을 잘못해서 독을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호두뿐만 아니라 아몬드, 땅콩 같은 견과류를 직사광선에 노출하거나 밀폐되지 않은 상태로 방치하면 산패가 빠르게 진행됩니다. 산패란 기름에 포함된 유기물이 공기 중에 산소나 빛에 의해 변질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산패가 진행되면 아플라톡신이라는 독성 물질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이 물질은 국제암연구소에서 1급 발암 물질로 지정한 매우 위험한 독소입니다. 호두 및 견과류가 산패되면 쩐내가 나거나 꿉꿉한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이때는 절대로 먹지 말고 전량 폐기하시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또한 견과류를 구입할 때는 알갱이 겉면 등을 꼼꼼히 살펴보고 유통기한을 꼭 확인 후 구입해야 합니다. 견과류 겉에 흰색이나 곰팡이로 의심되는 반점이 있다면 무조건 피하셔야 합니다. 산패를 막기 위해서는 가정용 지퍼백 등으로 밀봉하여 냉동 또는 냉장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요즘에는 하루 견과류처럼 소량으로 포장된 제품도 있으니 이런 제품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럼 두 번째로 추천해드리는 호두와 최고의 궁합이 되는 음식은 바로 사과입니다. 사과 속에는 무려 15가지 이상의 몸에 좋은 효능이 있을 정도로 건강에 매우 이로운 과일입니다. 특히 사과 속에 함유된 칼륨은 몸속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사과의 펙틴 성분은 지방 흡수를 억제하여 나이가 들수록 걸리기 쉬운 당뇨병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요즘같이 쌀쌀한 날씨에는 면역력 강화가 필수인데요. 사과 속에 풍부하게 함유된 비타민C가 감기나 독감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사과를 호두와 같이 먹으면 보약과 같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사과의 풍부한 영양분과 호두의 건강한 지방이 만나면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몸속 나트륨 독소를 배출하여 혈액을 맑게 하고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 심장 건강 증진, 심근경색 및 뇌졸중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평소 쉽게 감기에 걸리거나 기력이 없고 가슴 통증이 잦은 분들은 일주일에 3번 정도 사과와 호두를 함께 섭취하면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반대로 호두도 이렇게 먹으면 정말 독이 될 수 있는데요. 세 번째로 말씀드릴 호두와 최악의 궁합이 되는 음식은 바로 호두 강정입니다. 아마 호두 강정을 자주 드시는 분들은 깜짝 놀라실 텐데요. 호두 자체에는 건강에 좋은 영양분이 풍부하지만 호두 강정을 만드는 과정에서 건강에 좋지 않은 성분들이 첨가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높은 설탕 함유량입니다. 호두 강정을 달콤하게 만들기 위해 시중에서 파는 일부 제품에는 설탕이 과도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과다한 설탕 섭취는 당뇨병이나 고혈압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호두 강정을 만들 때 사용하는 기름에는 트랜스 지방 함량이 높을 수 있으며 방부제가 첨가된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호두 강정보다는 생호두를 꿀에 찍어 드시거나 신선한 과일 샐러드에 호두를 곁들여 먹는 것이 건강에 훨씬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세 번째로 추천해드리는 호두와 최고의 궁합이 되는 음식은 바로 시금치입니다. 혹시 우리나라에서 암 예방에 좋은 최고의 항암식품 중 하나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에 함유된 엽록소와 엽산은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여 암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매일 시금치를 섭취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위암 발병률이 35%, 대장암과 유방암 발병률은 40%, 췌장암 발병률은 23% 정도 낮았다고 합니다. 또한 시금치는 눈 건강에도 매우 좋습니다. 시금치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과 루테인 성분은 나이가 들수록 발병하기 쉬운 황반변성과 백내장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시금치를 호두와 같이 먹으면 더욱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시금치에는 부족한 오메가3 지방산을 호두를 통해 보충할 수 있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몸속 나트륨으로 인해 끈적해진 혈액을 묽게 만들어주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제거하여 혈관을 튼튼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몸에 좋은 시금치와 호두를 함께 넣어 호두 된장 시금치 무침으로 만들어 드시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네 번째로 추천해드리는 호두와 최고의 궁합이 되는 음식은 바로 바나나입니다. 바나나에는 10가지가 넘는 다양한 건강 효능이 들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비타민C가 매우 풍부하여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고 연골 건강에 중요한 콜라겐 생성을 촉진합니다.
따라서 나이가 들면서 무릎이 시큰거리거나 허리와 손목이 자주 뻐근하신 분들이 드시면 최고의 보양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바나나를 호두와 함께 꾸준히 챙겨 먹으면 매우 좋습니다. 바나나 한 개와 호두 한 줌, 그리고 우유에 식이섬유나 올리고당 한 스푼을 넣고 믹서기에 갈아서 주스로 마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만든 주스는 칼로리는 낮으면서도 풍부한 영양을 섭취할 수 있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하 내용은 앞부분과 중복되는 내용으로 동일한 형식으로 정리되었습니다. 혹시 호두를 특정 음식과 같이 먹고 혈관이 꽉 막혀 신장이 망가졌다는 이야기 들어본 적 계신가요? 호두를 자주 챙겨 드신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호두는 그 생김새가 마치 뇌를 닮았다는 이유로 고대 로마에서는 신들의 음식으로 추앙받을 만큼 귀족들만 누리던 특별한 음식이었습니다. 최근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로 이 호두가 선정되었는데요. 세계 10대 슈퍼푸드는 영양소가 많고 면역력을 증가시키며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등 많은 영양분을 가진 식품을 기준으로 선정됩니다. 이처럼 견과류 중에서는 가장 많은 영양분을 가지고 있으며 뇌 건강에 최고인 호두는 오메가3와 비타민, 미네랄, 섬유질이 풍부합니다. 그래서 심장 건강과 치매 예방뿐만 아니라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등 매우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몸에 무조건 좋다고만 생각했던 호두도 함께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으며 심지어 절대로 먹지 말아야 할 사람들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잘 알고 드셔야 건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호두와 함께 먹으면 좋은 궁합의 음식과 그렇지 않은 궁합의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호두가 독이 될 수 있는 최악의 경우 3가지와 함께 먹으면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 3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 호두를 보약처럼 먹는 꿀팁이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그러면 바로 밑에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 부탁드립니다. 이제부터 호두를 꼭 드셔야 할 기적 같은 3가지 효능, 그리고 호두와 최악의 궁합을 이루는 음식 3가지와 호두의 건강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최고의 음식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호두의 놀라운 효능 중 첫 번째는 치매 예방과 뇌 기능 개선에 매우 좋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가장 무서운 질병 중 하나가 바로 치매인데요. 호두에는 오메가3와 엽산 등 신경보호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뇌세포를 활성화시켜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건강한 뇌세포는 기억력 증진과 뇌혈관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치매와 건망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호두를 하루에 3개 정도씩 꾸준히 섭취하면 치매 예방에 굉장히 좋습니다. 호두의 놀라운 효능 중 두 번째는 뇌경색과 심근경색 예방에 매우 좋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정말 주의해야 할 것이 뇌경색이나 심근경색인데요. 건강하다가도 갑자기 혈관이 막혀 그 자리에서 쓰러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질병은 예방이 정말 중요합니다.
호두에는 양질의 지방이 70% 정도를 차지하고 불포화 지방산을 비롯한 리놀렌산과 비타민이 풍부합니다. 이는 뇌신경 세포 파괴를 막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뿐만 아니라 호두에 함유된 오메가3는 혈관 염증을 줄여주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제거하여 끈적한 혈액을 묽게 해줍니다. 하루에 3알 정도 호두를 꾸준하게 섭취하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호두의 놀라운 효능 중 세 번째는 몸속 염증 제거에 매우 좋습니다. 혹시 모든 질병의 원인이 몸속 염증 때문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하루에도 수많은 음식을 섭취하면서 우리 몸속에는 영양분도 흡수되지만 나쁜 독소도 함께 흡수됩니다. 이런 독소는 우리 몸속 혈액을 따라 각 장기에 머물면서 독소를 배출하게 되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호두를 꾸준히 먹으면 몸속 염증 제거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호두에 들어있는 식물성 오메가3 지방산이 몸속 혈액의 독소를 제거해 염증 수치를 낮춥니다. 또한 호두의 폴리페놀과 비타민 성분은 체내 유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염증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하루에 3알 정도씩 호두를 섭취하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호두라도 잘못 드시면 독이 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최악의 궁합 음식은 바로 멸치입니다. 그동안 호두 멸치볶음을 반찬으로 즐겨 드셨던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멸치에는 칼슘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나이가 들수록 골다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 특히 폐경을 맞은 여성의 경우 50대 이후부터 골밀도 감소가 급격하게 증가하기 때문에 칼슘 섭취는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멸치라고 해도 호두와 같이 먹게 되면 오히려 건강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에는 골다공증 예방에 필수적인 칼슘의 흡수를 방해하는 피트산 성분이 매우 많습니다. 이 피트산 성분은 단단한 씨앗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낸 천연 식물 항산화제인데요. 이 성분은 몸속 유해 물질이나 환경 호르몬 등 체내에 쌓인 독소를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긍정적인 역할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피트산 성분이 몸에 좋은 칼슘과 철분 등 다른 미네랄 영양분까지 함께 배출시킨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멸치 호두볶음 대신 멸치에 풋고추를 넣어 드시는 것이 훨씬 건강에 좋습니다. 풋고추의 철분이 멸치의 칼슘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풋고추에는 섬유질과 비타민C가 풍부해서 멸치의 부족한 영양분을 보충해줍니다. 앞으로는 호두 멸치볶음 대신 풋고추 멸치볶음을 드시는 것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뇌 건강과 치매 예방에 좋은 호두를 보약처럼 먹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호두와 첫 번째로 궁합이 좋은 최고의 식품은 바로 꿀입니다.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아침 저녁으로 꿀을 한 숟가락씩 드시거나 자기 전에 따뜻한 꿀차를 한 잔 마시면 숙면에 큰 도움이 됩니다.
꿀에는 항균 및 항염 효과가 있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요즘처럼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지고 갑자기 추워지는 시기에 꿀을 먹으면 감기나 독감 바이러스 예방은 물론 기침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꿀은 필수적으로 챙겨 드셔야 하는 식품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꿀에 호두를 곁들여 드시면 그야말로 보약이 됩니다. 호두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은 혈액 속 독소를 배출시켜 염증을 없애주고 뇌세포를 활성화시켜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높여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호두와 꿀을 같이 먹으면 호두의 오메가3 지방산과 꿀의 항산화 물질이 서로 시너지 효과를 내어 염증 반응을 줄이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더욱 효과적입니다. 일주일에 3번 정도 꿀과 호두를 함께 섭취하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반대로 호두도 이렇게 먹으면 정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호두와 최악의 궁합이 되는 것은 바로 산패된 호두입니다. 몸의 건강을 위해 챙겨 먹었던 호두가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있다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문제는 바로 산패된 호두입니다. 많은 분들이 호두의 효능에 대해서는 잘 알지만 정작 보관을 잘못해서 독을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호두뿐만 아니라 아몬드, 땅콩 같은 견과류를 직사광선에 노출하거나 밀폐되지 않은 상태로 방치하면 산패가 빠르게 진행됩니다. 산패란 기름에 포함된 유기물이 공기 중에 산소나 빛에 의해 변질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산패가 진행되면 아플라톡신이라는 독성 물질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이 물질은 국제암연구소에서 1급 발암 물질로 지정한 매우 위험한 독소입니다. 호두 및 견과류가 산패되면 쩐내가 나거나 꿉꿉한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이때는 절대로 먹지 말고 전량 폐기하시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또한 견과류를 구입할 때는 알갱이 겉면 등을 꼼꼼히 살펴보고 유통기한을 꼭 확인 후 구입해야 합니다. 견과류 겉에 흰색이나 곰팡이로 의심되는 반점이 있다면 무조건 피하셔야 합니다. 산패를 막기 위해서는 가정용 지퍼백 등으로 밀봉하여 냉동 또는 냉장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요즘에는 하루 견과류처럼 소량으로 포장된 제품도 있으니 이런 제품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럼 두 번째로 추천해드리는 호두와 최고의 궁합이 되는 음식은 바로 사과입니다. 사과 속에는 무려 15가지 이상의 몸에 좋은 효능이 있을 정도로 건강에 매우 이로운 과일입니다. 특히 사과 속에 함유된 칼륨은 몸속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사과의 펙틴 성분은 지방 흡수를 억제하여 나이가 들수록 걸리기 쉬운 당뇨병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요즘같이 쌀쌀한 날씨에는 면역력 강화가 필수인데요.
사과 속에 풍부하게 함유된 비타민C가 감기나 독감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사과를 호두와 같이 먹으면 보약과 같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사과의 풍부한 영양분과 호두의 건강한 지방이 만나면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몸속 나트륨 독소를 배출하여 혈액을 맑게 하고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 심장 건강 증진, 심근경색 및 뇌졸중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평소 쉽게 감기에 걸리거나 기력이 없고 가슴 통증이 잦은 분들은 일주일에 3번 정도 사과와 호두를 함께 섭취하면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반대로 호두도 이렇게 먹으면 정말 독이 될 수 있는데요. 세 번째로 말씀드릴 호두와 최악의 궁합이 되는 음식은 바로 호두 강정입니다. 아마 호두 강정을 자주 드시는 분들은 깜짝 놀라실 텐데요. 호두 자체에는 건강에 좋은 영양분이 풍부하지만 호두 강정을 만드는 과정에서 건강에 좋지 않은 성분들이 첨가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높은 설탕 함유량입니다. 호두 강정을 달콤하게 만들기 위해 시중에서 파는 일부 제품에는 설탕이 과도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과다한 설탕 섭취는 당뇨병이나 고혈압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호두 강정을 만들 때 사용하는 기름에는 트랜스 지방 함량이 높을 수 있으며 방부제가 첨가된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호두 강정보다는 생호두를 꿀에 찍어 드시거나 신선한 과일 샐러드에 호두를 곁들여 먹는 것이 건강에 훨씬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세 번째로 추천해드리는 호두와 최고의 궁합이 되는 음식은 바로 시금치입니다. 혹시 우리나라에서 암 예방에 좋은 최고의 항암식품 중 하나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에 함유된 엽록소와 엽산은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여 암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매일 시금치를 섭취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위암 발병률이 35%, 대장암과 유방암 발병률은 40%, 췌장암 발병률은 23% 정도 낮았다고 합니다. 또한 시금치는 눈 건강에도 매우 좋습니다. 시금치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과 루테인 성분은 나이가 들수록 발병하기 쉬운 황반변성과 백내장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시금치를 호두와 같이 먹으면 더욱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시금치에는 부족한 오메가3 지방산을 호두를 통해 보충할 수 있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몸속 나트륨으로 인해 끈적해진 혈액을 묽게 만들어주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제거하여 혈관을 튼튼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몸에 좋은 시금치와 호두를 함께 넣어 호두 된장 시금치 무침으로 만들어 드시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네 번째로 추천해드리는 호두와 최고의 궁합이 되는 음식은 바로 바나나입니다. 바나나에는 10가지가 넘는 다양한 건강 효능이 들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비타민C가 매우 풍부하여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고 연골 건강에 중요한 콜라겐 생성을 촉진합니다. 따라서 나이가 들면서 무릎이 시큰거리거나 허리와 손목이 자주 뻐근하신 분들이 드시면 최고의 보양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바나나를 호두와 함께 꾸준히 챙겨 먹으면 매우 좋습니다. 바나나 한 개와 호두 한 줌, 그리고 우유에 식이섬유나 올리고당 한 스푼을 넣고 믹서기에 갈아서 주스로 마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만든 주스는 칼로리는 낮으면서도 풍부한 영양을 섭취할 수 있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